구부선입니다. 저는 게임입니다. 70대에서 80대 노인교실 어르신을 대상으로 율동을 지도해 보겠습니다. 게임을 지도해 보겠습니다. 잠시 준비하겠습니다. 파워포인트 준비해야 되는데 아무 생각이 없었네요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어르신들 반갑습니다. 옆 사람하고 인사 한번 크게 할게요. 크게 하트 하면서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 작은 하트 하면서 사랑해, 사랑해. 작은 하트 두 개 만들어서 I love you, I love you 하면서 몸도 흔들어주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저는 행복을 만드는 강사 구부선입니다. 몸 터치로 먼저 스트레칭 한번 하고 시작할게요. 머리를 세 번 두드려줍니다. 머리 마사지 하듯이 두드려 세 번. 하나, 둘, 셋. 박수 세 번. 하나, 둘, 셋. 어깨 하나, 둘, 셋. 박수 세 번. 배를 세 번. 박수 세 번. 엉덩이 세 번. 박수 세 번. 네, 이렇게 잘했습니다. 이렇게 천천히 아리랑 노래 다 아시지요? 아리랑 노래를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작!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빠르게 나를 버리고 가시는 이는 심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. 네, 참 잘했습니다. 이렇게 머리에서부터 엉덩이까지 두드려 봤는데 몸이 좀 풀리셨나요?
네.
그러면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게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오늘 우리가 할 게임은 청팀과 백팀으로 10분씩 이렇게 나누어서 두 팀이 준비된 요 바구니에 콩 주머니를 많이 넣는 팀이 이기는 게임입니다. 청팀은 청청청 이겨라 응원갑니다. 백팀은 백백백 이겨라 이렇게 응원을 하시고 공 한 개의 점수가 10점, 그 다음에 혹시 동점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응원 점수 10점, 이렇게 해서 최종 승리하는 팀에게 진 팀이 3단 하트를 발사하는 그런 벌칙을 정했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청팀의 1번 선수, 백팀의 1번 선수 앞으로 나오셔서 요 빨간 선 앞에 서서 콩주머니를 들고 바구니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수 앞으로 나오세요. 1번 선수, 그러면 청팀의 1번 선수, 백팀의 자, 1번.
박지영 선수, 유미정 선수입니다.
자, 그러면 공주머니 한 개씩 드시고 선을 넘으시면 안 됩니다. 준비 시작! 오! 네, 청팀 잘 들어갔습니다. 백팀! 오, 너무 잘하시는데요? 오!
오!
백팀! 오, 청팀 한 개.
오, 오, 잘한다, 잘한다.
네, 오, 백팀. 조금 더 힘내보세요. 조금 더.
예!
네. 그러면 최종 점수 확인하겠습니다. 백팀 하나, 둘, 셋, 넷, 40점. 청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80점. 청팀 승리! 오, 너무 잘했습니다. 뭐 응원 점수를 줘도 해당이 안 되는 점수라서 제가 응원 점수는 생략하고 청팀이 승리하셨으니까 진 백팀에서는 벌칙으로 3단 하트를 만들어서 첫 번째는 조그만하게 만들어서 축하해.
네. 손가락. 축하해.
두 번째는 조금 더 크게 만들어서 잘했어.
잘했어.
세 번째는 크게 만들어서 당신 멋져.
당신 멋져.
자, 그러면 청팀에서는 고마워 하고 박수로. 네.
고마워.
감사합니다. 오늘 이렇게 운동을 열심히 하셨는데 그러면 우리가 숨쉬기 운동하고 마무리해 볼게요. 자, 가슴 쭉 펴면서 들이쉬고 접으면서 내쉬고 한 번 더 내쉬고. 네, 감사합니다. 행복은 항상 우리 곁에 있지만 내가 행복을 만들어야 내가 행복해집니다. 우리 어르신들 늘 행복하시기 바라고요. 오늘 운동 많이 하셨으니 천천히 물 한 잔씩 드시고 안전하게 귀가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행복을 만드는 강사 구부선이었습니다.